네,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퇴근하고 삼총사 모여갖고 <laughs> 원투낚시로 괴기 한번 잡아보려고 왔거든요. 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은 지가 올 초였나? 작년이었냐?
오리요.
메기 막 팔뚝 많은 거 한번 잡았었잖아요.
그래요, 6차.
장난 아니지. 그때 손맛이 와 끝내줘 버렸다 진짜.
그래요.
또 뭐 이렇게 챙겼어?
정수 오늘 거금 썼단 게
어?
오,
귤까지 사버렸어.
진짜?
난리 나버렸다.
이거 가격표가 붙어있는데.
4,500원. 야, 이거 먹는 순간 45만원치 사줘야요. <laughs>
야, 항상 야, 뭐 먹고 있어.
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사골도 몇 대 던질라고?
나? 나 한 한 대밖에 못 바꿨어.
한 대?
어.
아따, 한 대로 승부 보는 거요?
야, 다 낚시 잘하는 사람들은 한 대 죽여버려.
<laughs> 그래도 남자는 쌍폰게 나는 두 대로 승부 볼게.
오케이, 말이.
<laughs> 야, 아까 뭐 정수 그 얘기 하던디?
뭐라고?
익산 황등인가에서 어떤 사람이 차를 타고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미국일이야.
어. 갑자기? 뭐 붙여서 먹으라고 있어.
<laughs> 아니 진짜 어디 있다는데 그런지 정수야. 따시다 따시오. 아,
이게 안 좋은 점 이거요. <laughs> 펌프질해.
이거 펌프지? <laughs> 잊을만 하면 아무 제주야구만.
아, 내가 좋은 냄새 겁나 나네.
장난 아니구만.
어. 소리가 다 들어가.
<laughs> 소리 부대낀다. <laughs> 와, 또 맛있겠다. 야, 차에서 침낭 갖고 와야 할란갑다.
너 자.
<laughs> 죽어갖고. 입질 오겠지?
아, 여기는 거기가 확실히 있을 것이에요.
어.
안 나오면 말지 뭐. <laughs>
<laughs> 그래요.
뭐 우리가 언제 거기 확실히 잡을까니?
<laughs> 맞아. 콧구멍이 바람 는다 생각해야지.
놀지 이렇게 재미나게 놀면서 낚시하면 좋지 뭐.
그럼. 일로 와. 셋이 모여있어야 덜 춘 게.
튀어나와 날로 계속. <laughs>
카메라로 달 한번 찍어봐.
뭘 찍어?
달.
달 찍으라고? 나 안 찍히지. 핸드폰이 더 잘 찍혀.
그리고 네 걸로 핸드폰으로.
아, 내 핸드폰 갖고 왜 달 뭐 달라고? 하나 찍어갖고 핸드폰 바탕화면 오게?
난 했지.
뻘건이요.
<laughs> 얘 거는 다 보여.
그리고 갤럭시가 보면은 토끼가 방아 찢는 것도 다 나온단 게.
잠깐만. 아이씨, 뭐 있어?
야, 사진 잘 찍었네. 어? 김 작가님인데?
어, 김 작가요. <laughs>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올라오면 좋겠다. 넌 뭐 잡혔으면 좋겠냐?
나?
어.
그냥 무엇보다 그냥 뭐라도 올랐을 거다.
응.
<laughs> 어.
그냥 괴기면 돼야?
그지? 얘기하면 되지.
멋이 좋까 깨작깨작 하다 말아버리네. 미끼는 확인해봐야겠다. 사골 너는 괜찮냐?
어, 나도 따로. 너 못 지켜?
아니, 지렁이만 털린 것 같은데?
지렁이 한 5마리 꼈는데 3마리 사라져버렸다. 이.
그래도 그걸 줘야지.
귤? 야, 이빨 시릴 것 같아요.
과일이요, 제철 과일.
아, 이거 굴 못 먹어도 맛있는데. 나 이것도 굽자.
와, 아니요. 아, 아니요.
<laughs> 다 구워버려, 그냥 다.
아니, 진짜 이거 진짜 구우면 맛있디요.
야, 이거 먹으면 더 춥네. <laughs> 사골 또 어디 갔다냐? 야는 뭐 홍길동이요.
큰 거 사러 간다고 했잖여.
아, 얘기했었어? 아따, 영역 표시 지대로 하네.
어.
<laughs>
화장실도 새로 만들어서 좋구만.
저기 장난 아니란 게 화장실 깨끗하고.
오. 반절 썼네.
반절?
응, 1리터짜리 반절.
<laughs> 나 장비는 다 좋아.
아, 기가 막혀 버린다는 게 고물상이요.
고물상.
<laughs> 없는 거 빼고 다 있단 게 정수.
사람만 없어.
<laughs> 아, 아따, 만나갔다.
그렇죠.
어따.
죽이는데?
고구마요.
지대로 거버렸네. <laughs>
군고구마요.
아, 진짜 맛있더라, 진짜.
딱 그냥 주문은 따신 거예요.
만나갔다. 야, 고구마는 누가 챙겼어?
내가 챙겼어?
또 감자랑 사골?
아니, 감자 <laughs> 집에서 갖고 왔어.
내가
오. 어휴, 야. 고구마 막 <laughs> 진짜 끝장나버려, 끝장나버려.
겁나 맛있거든.
아.
진짜 이게 추운 겨울날 이런 거 먹어줘야 돼.
응? 응, 맞아. 아, 맛있다.
어떻게 찐 거보다 훨씬 맛잖여.
아, 응. 훨씬 맛있어. 흑단지 어디 분리수거장에서 주워왔냐?
아니, 집에 있던 거야.
아, 그래? <laughs> 지대로네. 근데 보면 좀 유광 비슷하게 생겼어. <laughs>
야, 혹시 개밥 속은 아니겠지? <laughs>
제발 이렇게 한다고? 내가 그것도 갈았고 먹으면 맛있대야. 야, 이 야, 이거 센디?
어,
잠깐만. 야, 뭐 있는갑다. 잠깐만. 우와!
뭐 있어, 뭐 있어?
아, 이거 방금 전에 이렇게 챌 때
응.
괴기가 돌팍 틈에게 박혀 있었나봐요. 멋이 툭! 나 환장했다.
없었어. 어디 갔냐?
야, 바늘 해버렸어. 괴기 빠지고.
우와.
발열 좋게 하나 사열란가?
나 예전에 하나 산 거 있거든?
응.
사이즈 중을 잘못했어. 자꾸 채면은 숨쉬기가 힘들다.
어, 터질라 그래.
<laughs> 아, 이거 진짜.
다이어트요.
아, 아까워.
야, 정수 바꿨는데?
정수 바꿨다고?
어, 정수가
얘가 작은데 내가 맞나?
그런가?
그럼.
내가 몇 짜리 했는데.
너 한 90짜리냐?
<laughs> 감 떨어졌네. 야, 어떻게 정수가 90이냐.
나 100이.
아, 100이냐?
어.
그럼 어떻게 정수가 90이요. 아, 나보다 더 말로 보여?
어, 어.
진짜로? 정수가 얼굴 살이 없어. 뱃살은 겁나.
아니, 딱 봐도 정수가 좀 약간 말라 보여.
진짜?
맨날 꺼무름 맞고 다니는 거야. <laughs>
아유, 야, 얼어 죽겠다, 얼어 죽겠어. 아까 그 한 마리 탁 잡았으면 좋았을 판인데 내 고기가 아닌 게 어쩔 수 없고, 일단 오늘은 야, 여기서 철수하자. 이?
그래요. 바로 뒤지겠다.
그래서 <laughs> 더 있다가는 셋이 입 돌아가고 병원비가 더 나올 것 같은 게.
왜 이렇게 안 나오냐, 그 뒤로.
나.
같이 가지 왜?
나도
어? 야, 야. <laughs> 아니, 그렇게 빨로. 어? 야, 언제 물귀신 나온다고. 사골! 정수!
아니야.
<laughs> 야, 너 언제 왔냐?
아, 좀 전에 왔지.
야, 오늘 우리가 먹을 거다, 이것이. 어?
아따, 그건 무엇이란가.
기가 막혀버린 게 따로 와봐. 사골, 너 못 오냐? 어?
어, 왔어?
<laughs> 이리 와봐. 예. 아따, 접시도 기가 막혀버린 걸로 이렇게 또 세팅해놨네.
야, 뭘 먹으려면 지대로 먹어야지.
어?
안 그래요?
<laughs> 맨날 뭘 지대로 먹는다고 그래.
이게 또 뭐예요?
이것이 구룡포 과메기라고, 어? 요즘 또 과메기가 제철이잖여.
어.
갖고 오늘 내가 이걸로 몸보신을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과메기 좋아하냐?
환장하지.
어, 저 김도 다 들어있네.
야, 명이나물도 있고 막. 야, 요거 봐라. 이 백골뱅이. 요거는 전자레인지에다가 뭐 1분 이렇게 데펴갖고 먹어도 되지만은 그냥 날걸로 이렇게 초장 찍어 먹어도 되거든? 요것이 꽁치로 만든 과메기.
야, 겁나 크다, 이.
오, 장난 아니오. 씹는 맛 살벌하고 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청어로 만든 과메기.
아따, 맛난 나네.
아, 냄새부터가 장난 아니네요.
그니까.
나 이거 부족할 줄 알았더니. <laughs>
야, 이 정도면 야, 윤기 장난 아니다.
뺀질뺀질하고만.
누구 딱 누구 닮았구만.
<laughs> 누구 닮았냐, 사골?
아, 윤기 늙었어.
<laughs> 응.
<laughs> 야, 야채까지 다 들어있는 거야?
야채도 야채지만은 나는 이게 진짜 마음에 들더라. 해초류. 야, 푸짐한 거 봐. 난리 나버렸다. 이거.
손을 씻었냐?
아니,
아까 이거 저럴 때 씻었지. 하따 서운하네.
이렇게 물기가 없어, 손에. <laughs>
<laughs> 기름 잘잘 흐르지 아니야. 아까 먹서 여기 들어와갖고 다 씻었다고. 그 영상에 안 담았냐?
응.
못 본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리고 <laughs> 손맛이 중요한 거요. 어?
야, 색깔 이쁘다.
하, 신선한 거 봐. 응? 바닷가를 그냥 통째로 다 들고 온 것 같아요. 어찌 세팅 괜찮냐?
야, 이쁜 거보다 그냥 맛만 있으면 돼.
응. <laughs> 그래요.
<laughs> 어, 대충 좋아.
솔직히 맛이 준 거지 안 그냐?
그러지.
아, 먹으러 가봅시다. 자, 과메기 왔습니다. 어저께 낚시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삭신이 막 쑤시더만. 괜찮대?
나는 멀쩡하지.
그래요, 나도 멀쩡해요.
정수 너는? 너도?
어, 아, 그래요.
나만 마탱이 갔냐?
<laughs>
너만 그래.
<laughs> 진짜 죽겠더라. 아무튼 이렇게 날이 추워지면은 꼭 맛봐야 할 것이 있어. 이? 그래갖고 이제 우리가 같이 먹으려고 내가 오늘 이렇게 구룡포 과메기를 준비했거든. 낚시도 시즌이 있듯이, 이 과메기도 다 시즌이 있어. 이게 오늘은 이걸로 몸보신 한번 해보자. 몸보신이라고 하기보다는 아무튼 만난 거 한번 먹는다고 해야지. 응?
기가 막히다, 진짜.
자, 먹어보자. 아, 잠깐만, 소주.
소주?
응.
이슬이?
이슬이 한 잔 주세요.
자, 아따, 야.
어? 정수 거 내 콜라 갖고 왔는데.
콜라?
어.
그거 그냥 소주잔 주면 내가 그냥 잔만 받을게.
<laughs> 잠깐만.
어, 그게 훨씬 낫잖여.
아, 이걸 그냥 정수를
여기다 내려놓고.
뭐, 나
줘, 이거.
어?
병나발 오라고?
<laughs> 초장에 찍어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응.
어쩌, 어째 맛이.
와, 나 진짜.
뭔가 나만 손으로 먹네. <laughs>
원래 손맛이여.
야, 맛있다.
뭐야. 이거 쌈 싸 먹을 때 이거 반절 접어도 괜찮겠다. 응.
그렇다. 통으로 가벽에 딱 집어넣고.
진짜 맛있겠다. 이, 겁내 크다.
땀이 그냥, 응?
야, 이거
입 터지겠어.
살벌하네.
이거 마늘콩이야? 마늘총?
응. 지대로다.
초장이야, 초장.
응.
짠.
짠.
소주잔?
정수도 짠.
응. 짠. 귀여운 짠.
짠.
<laughs> 간장이요.
한 쌈씩.
야.
입이 터져. 야, 왜 말을 못 하는 게? <laughs> 꾸물라고? 또 왜 그러는 것인가? 어? 야, 왜 빵 터졌냐? 말을 하라고, 말을.
아니, <laughs>
사이즈가 솔직한 게 한 번에 먹기가 조금 빡세긴 하네. 안 그래요?
이게 사이즈가 좀 커.
응.
딴 것 비해서는.
근데 큰 게 좋아.
큰 게 좋지.
먹자 할 것이 그만큼 많잖아요.
어.
그리고 과메기 원조가 청어인데 안 잡혀갖고 그 꽁치로 만들다가 요즘 다시 그 청어가 잡히기 시작해갖고 청어 과메기도 나오거든. 몸에 좋은 기름도 많고 특유의 향이 있어서 매니아층이 솔찬하단 게. 자, 또 그런 의미에서 한 잔만 주세요.
오케이.
아, 방금 전에 진짜 통을 한 마리 먹다 요단강 건너는 줄 알았네. <laughs>
와, 나 진짜 사이즈가 너무 컸어.
대박이요.
어.
왜냐면 이 쌈이라도 없으면 괜찮은데. 아, 잠깐만, 정수 술 안 먹은 게 쪘다가 올렸다가는 한 대 때린 게. <laughs> 잠깐만.
자, 이제 먹어보자고.
응. 고추 썰은 거를 정수 너도 좀 넣어. 어.
나 또 마셔도 돼.
왜 청양고추 별로 안 좋아하냐?
어, 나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어, 오래 살라고?
어. 아니, 오래 살기는 정수가 더 오래 살아.
왜?
왜?
아무것도 많어.
뭐 안 먹는 게 왜 많아?
크네. 이? 입맛 까다로워갖고
어, 그지.
야, 김에 싸먹는 방법 어떻게 싸먹는겨?
김에다가 이게 해초류 같이 넣어갖고 그냥 먹어. <laughs>
그냥 대충 먹으라.
과메기는 그냥 막 먹으면 돼야.
어. 그냥 취향대로 먹어.
응? 그럼 씹는 맛이 재밌네.
이게 과메기는 쫀득쫀득하고 이거는 그냥 그러니까 아삭아삭하게 맛있어.
응. 응, 살짝 톡톡 터지는 그런 맛이다.
쌈도 한번 해먹어.
명이?
해조류 잘 못 드시는 분들은 명이 이걸로 싸갖고 먹으면 돼.
나는 골뱅이 먹어야겠다.
골뱅이 겁나 맛있다. 나 아까 깜짝 놀랐다니까.
그래요?
쫀득쫀득해갖고.
나는 무조건 많이. 짠.
그렇구나,
한 마리 진짜 먹어야 돼.
통으로.
어.
석수는. 맞아요, 맞아요. 턱이 티라노야, 티라노.
매콤 씹으면 없어.
턱이 좋단 게 먹는 거 보면 막 장난 아니야.
그럼 1, 2, 3 딱 좋네.
어?
1번, 2번, 3번.
1, 2, 3.
최고 막다녀.
해초류 이게 센스 있네. 입이 심심하들 아니여. 입에 딱 들어가면 그냥 톡톡, 응? 그 씹는 맛, 응?
아니, 나 톡 털잖아. 자, 소주 한잔 해. 짠.
과메기를 이렇게 막 쌈 싸갖고 다 이제 맛을 봤잖아요. 이게 이거는 밥을 한번 비벼갖고 먹어볼까?
아, 그렇게 먹어도 돼?
뭐 안 될 거 없잖아요.
아, 그렇게는 안 먹어봤지.
<laughs> 나도 안 먹어봤어. <laughs> 어찌냐, 형수야.
어? 겁나 맛있겠는데?
응? 과메기 조금 내면은 진짜 하나씩 이렇게 골라서 먹다가 쌈 난 게, 응?
그래요. 삼각지 그냥 피 터지게 하지.
응. 이게 딱 이 정도 썰어갖고 오면은 먹을 때마다 씹는 맛 장난 아닐까요?
뭉게.
그냥 다 넣어버릴게.
과메기 잘라야 할 거 아니야.
아, 니가 갖고 잘라버려.
그래요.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불병이다?
그거?
이걸 필요하냐?
어, 맞아. 버릴 거 없어. 다 써먹는 단계.
야, 이거 들기름이지?
응.
이게 내려놓으면 안 된 기름이네?
가라. <laughs> 응, 초장 좀 넣어주고. 아따, 냄새 고소한 거 봐라. <laughs> 죽이네. <laughs> 계속 충전해주고.
저주저주세. 아, 고창. 그 정도 들어가. 그 정도 어때?
고창 이 정도면 충분히야.
젓가락으로 비비는 거야, 젓가락. 그렇게 하면 밥이 다 웃기지.
어허, 옆에서 말 많다. 어?
그래요.
아이고, 그냥 가 고양이 밥으로 줘라.
안 보이던디?
<laughs> 환장하다, 그냥.
나 김가루 있는데 있을까?
김가루?
어.
그냥 일단 먹어보고.
일단 먹어보고.
왜냐면은 이 과메기 남은 걸로 이렇게 지금 밥을 비빈 거잖아요. 뭐 이것저것 들어가면은 불법인 게.
아, 그런 것이야?
그럼. 아, 먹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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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맛이 어찐가. 나는 둘 먹는 거 반응 보고 어찌 <laughs> 어딘가 올란 게.
아, 잘 먹었다.
<laughs> 어쩌?
야, 과메기 들어가니까 씹맛 좋다.
맛있네. 진짜 한 접시 더요. 응, 한 접시. 마지막이요. 더 주고 싶어도 이제 못 줘. 야, 진짜 뭐 세 명이서 씨, 뭐 뱃속에 거지 들었어.
1번, 2번, 3번.
<laughs> 미치겠다는 게.
1, 2, 3.
밥 한 손 먹겠어.
야, 하나도 금방 없어지지, 이거.
야, 조만간 라면 먹방 해야지.
몇 개까지 먹나?
어.
응? 오늘 저녁인 게 적당히 먹자.
응. 와, 많이 먹으면 안 돼. 응? 눈 부대껴, 응? 아, 진짜. 오늘 잘 먹었다. 응?
진짜 맛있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친구랑 셋이 이게 구룡포 과메기 한번 먹어봤거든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맛이 궁금하다 하시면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그 살포시 클릭하시면은 과메기라든가 뭐 골뱅이 이런 구성품들을 다 보실 수 있어요. 거기서 이제 드시고 싶은 거 이렇게 골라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메기를 드시고 좀만 남겨요. 밥 한번 비벼갖고 드시면은 또 색다른 맛을 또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만나니 잘 먹었다.
아, 진짜 덕분에 잘 먹었네, 진짜.
응?